자, 오늘은 to부정사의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명사적 용법을 지나서 형용사적 용법인데 to부정사의 용법은 세 가지라 그랬죠. 첫 번째 명사적.
네.
명사적은 주어, 목적어, 동격의 보어. 두 번째가 형용사적.
형용사적.
이제 이것만 하면 이제 답니다. 다. 부사적은 나머지 8개 정도 쭉 있는데 형용사가 태어난 이유 자체가 우리가 명사 수식. 그래서 명사를 수식하는 게 기본이다. 이외에 이제 뒤에 전치사가 쓰이는 경우들을 보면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씩 너무 쉬우니까 이제 영어 문장을 얘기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to부정사는 문장에서 형용사처럼 쓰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고, 그게 이제 무엇냐? A house to live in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보면 우리가 집은 집인데 어떤 집? 살 집 이렇게 됩니다.
살집.
근데 여기서 in을 안 쓰게 되면 완전히 의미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in을 안 쓰게 되면 이렇게 되죠. A house to live.
To live.
그럼 이건 무슨 뜻일까요?
살기 위한 집.
이 아니라 이 to부정사가 어렵지 않습니다. 찬찬히 잘 들으면 그대로 깨달음이 옵니다. 이 to부정사가 그 시작은 동사. 그럼 동사는 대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갖는 건 아니지만 대상을 가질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대상은 동사 뒤에 옵니다. 근데 대상이 동사 앞에 오는 경우는 동사가 길어졌을 때, 그러니까 이게 길어졌다고만 보더라도 요게 대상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대상. 그러면 이제 해석이 전혀 달라지죠? 뭐가 달라집니까? 이대로 그대로 해석하면 a house to live를 해석하면 우리가 사는 집, 그 안에 사는 집이 아니라 집을 살게 됩니다. 집을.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러면 여기는 뭐라고 바뀌어야 되냐면 a life가 돼야 되는 겁니다. life. A life to live. 이렇게 살 인생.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사실은. 영어를 하나하나씩 뜯어서 보자면. 그런데 여기 in이 딱 들어가니까 이제 이게 맞게 되는 겁니다. in이 딱 들어가면은 a house to live in 그러면 그 안에서 들어갈 살 집이다. 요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in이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중에서는 뭘 조심? 전치사가 필요하냐 안 하냐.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a friend to talk 라는 것만 쓴다. 그래도 됩니다. 이건 성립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냐? 그 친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친구를. 근데 to가 딱 들어가면 그 친구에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전치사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a pen to write with. 이건 with를 안 쓰면 문장이 틀리죠. 왜냐면 우리가 쓴다 그랬을 때 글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a passage to write.
뭐 이렇게 써야 됩니다. A letter to write 이런 식으로 편지를 쓰고 글을 쓰는 건지 연필을 쓰는 게 아닙니다. 연필을 갖고 써야 되기 때문에 이땐 도구적인 with가 꼭 필요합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가 펜이 아니고 paper다. A paper to write 하면 뒤에 전치사가 뭐가 필요할까를 한번 상상해 보게 되면 뭘까요?
Of.
종이에 관해서 쓴다.
On.
그렇죠. on이 돼야 되는 겁니다. On. 왜? 우리가 글씨는 종이 위에다가 쓰기 때문에 a paper to write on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 하나로서 이제 전체를 다 본 겁니다. 그럼 마지막 복습 하나. A chair to sit. 우리는 의자를 앉는 게 아니라 의자 위에 앉게 되니까 a chair to sit on. 이렇게 필요한 경우들이 있다. 무조건 필요한 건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굉장히 쉬운 경우고, 그 다음에 be to 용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be to 용법 하나만 알면 이제 다 아는 겁니다. be to 용법이라는 것이 뭐냐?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첫 번째 아까 명사 수식이라고 말을 했었는데 명사 수식하는 경우를 그 위에서부터 우리가 봤고, 그 다음에 형용사가 우리가 상태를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상태를 다른 말로 하면 뭔가 보충한다는 얘기입니다. 보충. 그러니까 이런 거. seem이 무슨 뜻일까요? seem?
뭐뭐처럼 보이다.
오케이. 뭐뭐처럼 보이다. 그럼 이 단어로 굉장히 부족하죠? 이 뜻이 말이 안 되잖아요. seem 그러면 뭐뭐처럼 보인다 해서 여기 꼭 뭐가 필요한가요? 요거? 뭐뭐가 필요합니다. 뭐뭐. 그 뭐뭐가 빠져 있어서 뭐뭐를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는 게 뭘까요? 바로 보어입니다. 보어. 근데 이게 명사 그 자체가 아니죠. 그러니까 상태죠. 상태겠죠. 보충해주는 말 뭐뭐처럼 보인다. 그래서 만약에 seem to be happy. 물론 seem 다음에 형용사가 올 때는 바로 와도 되지만, 근데 그런 얘기를 자꾸 추가하면 어렵게 들리니까, 그러면 이게 없다면 뭐뭐처럼 보이는데 뭐 어떻게 보이는 건지 모릅니다. 그래서 얘가 보충해주는 말을 하게 되죠. 보충. 보충이 즉 뭐? 보어. 그러니까 seem 뒤에 오는 to 부정사는 100% 다 형용사적 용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영어가 원리적으로 쉽고 간단하다는 거. 그럼 그런 게 또 있겠죠? appear, 자동사로 나타나다 이런 거. 타동사가 아니니까 목적어는 어차피 못 갖고 나타나다인데 얘도 다른 뜻으로 뭐가 있냐면 얘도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seem to go 가는 것처럼 보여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있죠. happen. happen은 뭘까요?
발생하다.
뭐뭐가 발생하다. 그러니까 seem to 뭐 start? 시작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도 시작이 발생한다? 이렇게 굳이 한국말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거기 단어장에 써 있는 거는 가장 대표적인 그런 뜻이지 문장에 맞춰서 해야 되는 겁니다. 시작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happen이나 appear 같은, 즉 불완전 자동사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는 무조건 형용사적인 용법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겁니다. 그거의 연장선에서.